너와 나의 가짜 사랑은 이제 겨우 끝이 났지만
안녕하세요. 새내기 당구선수 군호입니다. 오늘은 4구 정복 2년 안에 80부터 300까지 세 번째 영상 절반 두께 이하 얇은 두께 쉽게 공략하기입니다. 지난 1편과 2편에서 가장 쉬운 기준점이 될 수 있는 절반 두께로 40도부터 90도까지의 분리각을 알아봤었죠. 오늘은 이 기준점 절반 두께보다 얇은 두께를 쉽게 공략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게 정말 힘을 줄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벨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완전 당구초보 1편을 꼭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책에서 두께를 나눌 때 10등분을 하기도 하고 8등분을 하기도 하고 4등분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보통 말로 표현할 때 8등분을 합니다. 8분의 1, 8분의 2, 8분의 4, 8분의 7. 생각만 해도 어렵죠. 솔직히 저는 대략 6cm밖에 안 되는 당구공을 정확하게 눈으로 8등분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두께를 말로 표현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간략하게 8등분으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로 두께를 표현할 때 8등분하는 의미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표현해보면, 기준점 절반 두께에서 절반보다 조금 얇게는 8분의 3을 의미하고 절반보다 많이 얇게는 8분의 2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얇게는 8분의 1을 의미합니다. 이 두께들의 수학적 분리각은 8분의 3이 51도, 8분의 2가 41도, 8분의 1이 29도이지만 실제 분리각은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 수구가 앞으로 굴러가고 싶어하는 구름관성이 더해지므로 더 작은 분리각을 형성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분리각을 설명드리려 한 부분이 아니라 간략히 말씀만 드리고 이 얇은 두께를 보다 쉽게 공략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절반 두께 이하의 얇은 두께를 맞추는 방법은 포켓볼에서처럼 이미지볼을 눈으로 그린 후 그 공을 정면으로 맞추는 방법이 있고, 대략 8분의 1 두께당 0.8cm 정도를 큐 끝을 허공에 맞추는 큐선으로 두께를 맞추는 방법이 대표적인 것 같습니다. 둘 다 체계적이고 좋은 방법이지만 이미지를 노리는 방법도 허공에 공의 그림을 그려야 하고 큐선을 이용하는 방법도 허공의 한 지점을 노려야 하는 부분이어서 제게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체계적으로 당구를 배운 것이 아니라 아주 단순하게 두께를 노렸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수구의 끝선을 일적구의 두께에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저처럼 처음부터 당구의 두께를 맞추는 방법을 정식적으로 배우지 않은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제일 쉽다고 생각한 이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해보고자 하는 점입니다. 오늘도 4구정복 1편에서 가상의 십자가를 그렸던 것처럼 제가 임의적으로 생각한 방법이다 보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응용하시고 본인에게 안 맞는다 싶으시면 위에 이미지를 그리는 방법이나 허공에 큐선을 맞추는 방법을 쓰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입체적인 둥근 원의 두께를 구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께를 나눌 때 일적구에 이렇게 평면에 선을 그립니다. 이 가상의 두께선을 하나 긋고 그 선과 수구의 끝을 맞춘 후 그 두께를 바라보시면서 자세를 잡고 엎드리시면 내 몸은 그 두께를 향하는 상태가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큐를 수구 끝지점에 놓고 일적구에 그린 가상의 선과 예상 진로를 맞추시는 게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입체적인 둥근 공에 선을 그린다는 점도 쉽지는 않겠죠. 이 평면의 선이 어른거리고 잘 안 그려질 때는 마찬가지로 큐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설명드려야 될 점이 주안시입니다. 사전적 의미가 양쪽 눈 중에서 주로 쓰는 쪽의 눈을 말하고 오른쪽 눈이 주안시면 오른 눈잡이, 왼쪽 눈이 주안시면 왼쪽 눈잡이라고 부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주안시이고 왼손잡이는 왼쪽 주안시이지만 서로 엇갈린 경우나 양쪽 눈이 다 주안시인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주안시 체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의 사물을 정해 대략 4m 정도 거리에서 양눈으로 바라보며 이렇게 손으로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 사물을 삼각형 중앙에 위치시킵니다. 그 다음 좌우 눈을 한 번씩 감았다 떠보시면 그 사물이 양눈으로 본 것과 똑같이 보이는 쪽의 눈이 주안시입니다. 아니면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면 금방 주안시가 어느 쪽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안시를 찾으셨다면 큐를 이용해서 일적구의 선을 쉽게 그어보겠습니다. 저는 오른눈잡이이기 때문에 왼쪽 눈을 감고 이렇게 큐를 들어 올려서 큐의 왼쪽 끝 부분과 수구의 왼쪽 부분을 맞춘 후 내가 원하는 일적구의 두께 부분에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큐로 잣대를 잡으면 큐 직선의 잔상으로 인해 훨씬 더 일적구의 선을 그리기가 쉬울 것입니다. 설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선을 긋는 게 정말 쉬워지실 수 있습니다. 한 손으로 큐를 들고 하셔도 되지만 왼손으로 이렇게 받치시면 조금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적구에 원하는 두께의 선을 긋고 그 두께를 바라보시면서 자세를 잡으시면 내 몸은 그 두께를 향하는 자세가 되어 있을 거고 자연스럽게 그 두께에 가깝게 맞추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당연히 전제 조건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올바른 자세입니다. 두께는 오른발로 친다라는 농담 반 진담 반 같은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두께는 자세에서 나오는 점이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정확하고 올바른 자세를 잡는다는 것은 너무 어렵겠지만 이 방법에서는 일적구를 바라보며 자세를 잡으실 때 두 가지만 지켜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일적구 두께를 향하는 큐선 아래에 오른발을 두는 것과 두 번째는 공을 바라보는 얼굴이 최대한 정면을 바라보고 큐가 턱 내지는 주안시 밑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나머지 부분도 다 잘 지켜지면 좋겠지만 제 생각에는 자세에서 두께를 잘 치는 제일 중요한 점이 이 두 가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께를 맞출 때 정말 중요한 부분 중 또 하나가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적구의 두께와 수구의 당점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확인하시다가 시선을 고정 못하고 스트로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민감한 두께를 맞춰야 할 때는 자세를 조금 낮추시면 1적구 두께와 수구를 같이 시선에 넣을 수 있어서 효과가 있고, 자세를 낮춘 상황이어도 내 수구의 당점과 1적구의 두께를 번갈아 보시던 눈을 마지막 스트로크 직전에는 단 1초라도 1적구 두께에 고정하시고 스트로크를 하셔야 훨씬 더 확률이 높아지실 것입니다. 이때 수구와 1적구가 갈라지는 잔상까지 확인하고 수구의 진행을 보시는 것이 확률을 정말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점 하나는 당연히 곧은 스트로크입니다. 처음서부터 곧은 스트로크가 잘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완전 당구 초보 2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구를 치시기 전 딱 5분 정도씩만 스트로크를 연습해 보시면 몰라보게 곧아진 본인의 스트로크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설명을 마치고 실제 80점을 치는 슬기양에게 이 방법을 가르쳐드리고 치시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1적구가 가까이에 있어서 1적구의 평면의 선이 쉽게 그려지는 상황에서는 큐를 바닥에 대고 수구 끝선과 1적구에 그린 평면의 선을 이어준 후 그 두께를 바라보면서 자세를 잡고 스트로크가 나가기 전 시선을 1적구에 고정한 후 부드럽게 스트로크를 합니다. 그리고 1적구의 평면의 선이 잘 그려지지 않고 어른거릴 때에는 이렇게 수구 앞에서 큐를 들고 1적구의 두께와 수구의 끝을 큐로 연결한 후 1적구의 평면에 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 두께를 바라보면서 자세를 잡습니다. 예비 큐질의 마지막 한순간에는 시선을 선을 그어놓은 1적구 두께에 집중하고 부드럽게 큐를 넣어줍니다. 여기서 흔히들 초남이라고 부르는 정말 스치듯 맞추는 두께는 1적구 끄트머리에 선을 긋고 그 선만 집중하고 치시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얇은 두께를 맞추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1적구의 두께의 평면선을 긋는 것과 그 두께를 바라보면서 자세를 잡는 것이 익숙해지시면 얇은 두께를 맞추는 두께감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꾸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조금은 유용한 내용이 되었을까요? 저는 3쿠션을 칠 때도 두께가 잘 안 보일 때 이런 식의 루틴으로 큐선을 1적구에 올리고 자세를 잡습니다. 아마도 이 방법이 정답이 아닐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껏 사용해온 방법이고 슬기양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금방 따라할 수 있었고 쉽다고 하셨으니 한번 연습해 보시면 상당히 쉽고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유용한 내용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당구를 열심히 배우고 연습하는 선수 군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배워요.
혼자 있다 생각이 났어. 내가 살아.